점심 때 애들이 밥을 먹는데 완전 다 죽어가요. 그 왜 그러냐 했더니 오늘 하루 종일 성경 읽어야 된대. 그래 오후 세 시쯤 됐는데 애들이요 투덜투덜투덜 그러더니 거의 시체 시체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도 불쌍해서 하나로마트 가가지고요 찐빵을 사다가 찐빵을 줬더니 얼마나 허겁지겁 먹는지 수용소 애들 간식 나눠주는 것처럼 그냥 행복해가지고 먹는데 한숨이 푹 쉬면서 언제 다행이다 언제 다행이고 응? 언제 다행이고. 분명 제가 얘기했습니다. 평소에 계속 읽어라. 여러분요 승민이 얘기 저는 승민이가요 연초부터 성경을 열심히 읽었어요. 승민이가 머리가 엄청 똑똑합니다. 작년에 한번 당해봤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안 당하리라 해가지고 열심히 읽더니 결국은 승민이 자유 자유 얼마나 자유하냐고. 오 자유 오 자유. 룻의 가정처럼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한번 룻처럼 되기 원하시면 아멘. 네. 모든 걸 다 털어내고 누구와 새로 시작했냐? 보아스와 새로 시작했어요. 주여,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와 모든 것을 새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룻은요 원래 나오미라는 시어머니가 있었어요. 나오미에게는 원래 엘리멜렉도 있었고요. 엘리멜렉이 남편이죠. 그 다음에 말론과 기룐이라는 말론과 기룐이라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룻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의 며느리 오르바가 있었습니다. 나오미는 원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땅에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베들레헴, 예루살렘을 떠났다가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다 죽어버리고 심지어 오르바도 떠나버리고 마지막 남은 룻 하나만 남았는데 이 룻 하나가 이 집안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집안이 사람이 되었어요. 나는 여러분의 믿음이 룻과 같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한번 더 룻처럼 되자. 예, 룻처럼 돼야 됩니다. 한 사람이 룻이 되면 그 모든 가정은 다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하게 보면 누굴 낳느냐? 예, 오벳을 낳아요. 오벳. 오벳을 누가 낳냐? 룻이 낳았단 말입니다. 룻을 좀 더 쓰고 보아스에게서 오벳이 태어났습니다. 보아스의 아내는 누구죠? 룻입니다. 룻. 한번 다시요. 룻. 그렇죠. 보아스의 어, 아내 룻에게서 오벳이 태어났습니다. 그럼 보아스의 아버지는 누굴까요? 한번 더 하세요. 살몬. 옆에 써있잖아요. 다 책에 읽었잖아요. 금방 다 써있어요. 살몬의 아내는 누구죠? 기생 라합입니다. 자, 살몬의 아버지는 누구죠? 나손. 그렇죠. 나손의 아버지는요? 그렇죠. 암미나답. 아, 좀 옆으로 쓸게요. 암미나답의 아버지는요? 예? 람. 그 다음 람의 아버지는? 예? 헤스론. 그렇죠. 헤스론. 한번 헤스론. 한번 다시 헤스론. 그 다음 헤스론의 아버지는? 베레스입니다. 자, 베레스는요. 베레스, 아, 베레스 아버지 해야지. 베레스 아버지 누구죠? 유다입니다. 유다인데, 어, 며느리 다, 다말이었어요. 다말. 다말은요, 며느리였어요. 자, 보세요. 뭐라고 축복하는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사 장. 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이 절. 사 장 십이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 시, 시작.
한번 따라하세요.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처럼. 여러분, 이게 축복입니까? 저주입니까? 야, 니네 조상 중에 며느리하고 행음해가지고 난 애기 있는데 니네 집이 그 집처럼 되기 바란다. 이게 축복이냐고 저주냐고요. 야, 살몬의 집처럼 기생 라합 데려다가 애기 낳은 살몬의 집처럼 복받아라. 이방 여인 룻 데려다가 어, 오벳 낳은 이 보아스처럼 복받아라. 사실 이 성경이요, 도대체 복을 받으라 그러는 건지 아니면 그 집안을 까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았느냐가 아니라 어떤 열매를 맺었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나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못하더니 어차피 사람 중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바른 길을 찾는 자도 없습니다. 누구만 있느냐? 오직 예수와 함께 룻처럼 열매 맺는 사람만 있는 것입니다. 아, 룻처럼 열매 맺을지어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만나서 어떤 열매를 맺었느냐, 이것만 따진다는 거예요. 그것만이 유일하게 따지는 거예요. 죽을 수 없어요. 그런데 제가 중점으로 보는 건 룻과 보아스 얘기인데 결국은 뭐가 있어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들어가는 열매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한번 이런 오벳 같은 사람 하나 출현시킵시다. 주의 종 하나 나오기 원하시면 아멘. 교회는 기도해서 주의 종 하나를 만들어내는 거! 나는 그것보다 더 큰 능력은 없다고 확신합니다. 한 명만 만들면 돼. 한 명만. 두 명도 필요 없습니다. 한 명만 나오면 되고요. 아니, 세 명이면 더 좋죠. 당연히 다섯 명이면 더 좋고요. 이 안에서 성령의 사랑, 열매를 맺어내는 교회가 돼야 되는데 반드시 여러분의 가정에도 그런 사람이 나타나기 축복합니다. 아멘 하는 사람이 그렇게 될지어다. 룻의 열매가 맺어질지어다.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일 장부터 쭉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일 장에는 뭐라고 얘기했느냐? 여러분 다 기억하실 겁니다. 이제 다 외울 겁니다. 뭐라고 그러죠? 어머니 가는 곳에 나도 가고, 한번 다시 어머니 가는 곳에 나도 가고, 다시요, 한번 다시 같이 가고, 다시요, 같이 죽고. 여러분요, 이 일 장에서 룻은요, 나오미에게 어머니! 어머니 하나님 천국 다 보여주고 나보고 지금 어디 가라고 하는 겁니까? 나는 어머니와 함께 살고 어머니와 함께 죽을 것입니다. 고난이 없으면요 당연히 좋겠죠. 하지만 고난 없는 백성은요 망합니다. 제가 또 얘기할게요. 예, 요즘 열왕기상 성경 공부를 하는데 솔로몬이요, 왕이 되자마자부터 잘 돼요. 그냥 무조건 잘 됩니다. 지혜받죠. 막 사람들 붙여주죠. 조직하죠. 왕궁 짓죠. 성전 짓죠. 죽을 때까지 잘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가가지고 솔로몬처럼 되라 그러면요, 여러분요 머리끄댕이 잡힙니다. 머리끄댕이 잡혀 죽어요. 솔로몬은 마지막에 좋지 않아요. 하나님 이렇게 말합니다. 너 내가 만약 범죄하지 않고 네가 날 따르고 다윗처럼 나에게 충실하면 내가 너의 나라를 영원하게 해줄 텐데 너는 왜 나를 따르지 않고 내 명령을 지키지 않냐 해가지고요, 네 아비 다윗을 봐가지고 너 때는 찢지 않겠지만 네 아들 때의 나라를 찢어버리겠다. 여러분요, 이 나라가 찢어진 이유가 솔로몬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 솔로몬을 아주 좋지 않게 생각합니다. 누구를 좋게 생각하느냐? 나라를 세운 다윗을 좋게 생각해요. 이야, 다윗 온갖 죄를 다 저질렀죠. 오벳이 이새를 낳고 이새를 다시 낳았죠. 이 다윗이요, 심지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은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거는 밧세바에게서 난 겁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다윗 왕과 같은 사람이 되라고 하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축복을 받았다고 생각하냐 이거예요. 중요한 건 하나님이 원하는 열매를 맺어냈냐 이것입니다. 열매를 맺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매 맺으려니까 핍박이 오는 건 너무 당연하죠. 그리고 핍박은 오히려 기도하게 하고 기도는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사람들을 만들어내는 저는 요람이 될 것을 믿습니다. 요즘 들어 가만히 생각하는데 사랑제일교회는 이걸 어떻게 견뎠을까? 우리는 이거 핍박도 아니고 이건 공격도 아닌데 그 공격을 어떻게 견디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지금도 광화문에서 백이십만 명 예배를 드려요. 엄청 뜨겁게 은혜롭습니다. 주여 아버지 잘 이겨내게 하옵소서. 한번 더 합시다. 이자 다시 이삭 죽기. 이자는 이삭 죽기입니다. 그리고 네, 칭찬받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저는 여러분이 어딜 가나 그 일에 칭찬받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칭찬을 받아야 됩니다. 그 일에 칭찬받는. 저 여기 얘기할까요? 골 많이 넣는다. 아니 손흥민이 엘에이, 엘에이에프씨가 가가지고 손흥민이 골 계속 넣잖아요. 그러니까 칭찬받지 않습니까? 축구선수는요 골 넣어서 칭찬받아야 돼요. 하나. 삼 장에서는 뭐 해야 되느냐? 한번 따라합시다. 목욕하고 다시 기름 바르고 한번 따라합시다. 의복을 갈아입고 주여 아버지 예수 이름으로 목욕할지어다. 목욕한다는 건 이것은요 구원받은 사람의 구원의 표를 얘기하는 겁니다. 베드로야 너는 이미 목욕했어. 예수님이 목욕시킨 적 없어요. 너는 이미 목욕했다. 발만 닦으면 된다. 기름 부음 받는 거 이거는요 성령 충만입니다. 어떻게 성령 충만하기 원하십니까? 성령 충만하는 법 가르쳐드릴까요? 성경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어, 누구든지 어, 믿고 회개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한번 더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오늘 병을 취해 다윗에게 기름 붓듯 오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기름, 부으, 기름 부으시려 하시는데 그 기름 부음이 여러분 머리에 임하게 원하시면 아멘. 다시 다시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아멘 하면 기름 부음이 임해요. 저도 해보니까 이게 따라가다가 다 기름 부음이 임하더라고요. 별거 아닙니다. 아빠가 용돈 주기 원하냐? 그럼 아멘 하면 되는 거예요. 십일월 셋째 주간에 성경 많이 읽은 사람 상을 주려고 합니다. 추수감사절 주일에. 그 요즘에 우리 학교에서 성경을 여기 있는 기준이 있습니다. 못 채운 애들이 읽는데 여러분 표정이요 완전히 수용소에 수용된 수용자예요. 점심 때 애들이 밥을 먹는데 완전히 다 죽어가요. 그 왜 그러냐 그랬더니 오늘 하루 종일 성경 읽어야 된대. 그래 오후 세 시쯤 됐는데 애들이요 터덜터덜 그러더니 거의 시체예요, 시체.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 내가 하도 불쌍해서 하나로마트 가가지고요 찐빵을 사다가 찐빵을 줬더니 얼마나 허겁지겁 먹는지 수용소 애들 간식 나눠주는 것처럼 그냥 행복해가지고 먹는데 한숨이 푹 쉬면서 언제 다 읽냐 언제 다 읽어. 응? 언제 다 읽어. 분명 제가 얘기했습니다. 평소에 계속 읽어라. 여러분요 승민이 얘기 잠깐. 승민이가요 연초부터 성경을 열심히 읽었어요. 승민이가 머리가 엄청 똑똑합니다. 작년에 한번 당해봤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안 당하리라 해가지고 열심히 읽더니 결국은 승민이 자유예요, 자유. 얼마나 자유하냐고. 오 자유, 오 자유. 승민아 성경 한번 더 읽을래? 애들이랑? 그러니까 이게 자원하여 읽은 게 아니라 시키니까 읽은 거예요. 저는요 시켜서 읽은 것도 나중에 저는 열매를 맺을, 맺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애들 지금 여기 그냥 나는 우리 아들들이 아주 그냥 그 새하늘이 새 땅이가 아주. 일단 이번 시월달 안에 끝내자고.
아니, 삼 일에 한 번 읽을 수 있다니까? 그런 표정하지. 너 두 번 읽어야 된다며 지금. 창세기부터 계시록 금방 가도 금방 읽어. 삼 일이면 금방 읽을 수 있어. 그러니까 죽었다 생각하고 읽어야 돼. 안 그러면은 이거 내년까지 연장 연장 어차피 계속 연장돼가지고 누적돼가지고 사망이 음침한 골짜기다. 홀로 다녀야 되니까 읽어야 돼. 몇 명 모아 모아가지고 성경 읽자 해가지고 하루 종일 붙어요. 내가 볼 때는 이십사 시간이면 한 번 읽을 수 있습니다. 잠 안 자고 계속. 이게 끝을 내야지. 애들이 성경 못 읽어서 거기 잡혀있는데 불쌍해 죽겠어요. 근데 얘들한테 이렇게 해줄 수 없어요. 야! 안 읽어도 된다! 이렇게 말해줄 수는 없어요. 그러면요 큰일 납니다. 그럼 내년도 문제가 생기고 내후년에도 학교가 엄청난 문제가 생기는데 무조건 읽어야 돼요. 왜냐면 선포됐기 때문에. 자, 이 아이들이 지금 성경 읽는 게 이러한데 이건요, 이 기름 부음은요 어떤 조건이 있는 게 아니에요. 성경을 열 번 읽어야 된다, 스무 번 읽어야 된다 조건이 아닙니다. 이거는 성경 읽는 능력은 될 겁니다. 여기서 성경 읽기 원하는 사람은 이걸 더 아멘해야 돼요. 성령의 기름 부음이 그 성경을 읽게 할 것입니다. 기름 부음 받기 원하시면 아멘. 아니 이게 다 공짜라니까. 이거 그냥 주는 거예요. 공짜로 그냥 하나님이 그냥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주십시오 그러면 선물로 주는 거예요. 예배 왜 옵니까? 이거 받으려고 그러는 겁니다. 기름 부음을 받을지어다. 기름 받기 원하시면 두 손 들고 아멘. 한번 다시 주여 주시옵소서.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렇죠. 아멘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이미 임하는 거예요. 의복을 갈아입는다. 이거는요 말씀의 옷을 입는다는 거 다 했던 것들입니다. 복습했고요. 오늘 말씀인 겁니다. 드디어 이제 보아스가 룻을 데려오는 장면입니다. 원래 기업 무를 자가 있었어요. 기업 무를 자라는 건 내가 이게 원래 그렇습니다. 만약에 오르바가 없고 룻만 있었다고 한다면 만약에 말론이 룻하고 결혼했다 쳐봐요. 근데 말론이 죽었어. 그러면 기룐이요 들어가서 룻한테 아이를 줘야 됩니다. 그러면 말론의 씨가 되는 거예요. 이 아이는 내 아내가 아니라 이 아내가 되는 거예요. 이걸 기업을 무른다고 해요. 그 가정이 유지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 그 기업 무를 자가 보아스 외에 한 명이 더 있어요. 성경 이름이 안 나옵니다. 아무개라고 나옵니다. 왜? 아무 존재감이 없어요. 누구만 나오느냐? 보아스만 나와요. 이 아무개한테 찾아가서 야, 너 그 나오미의 집안에 엘리멜렉의 소유를 네가 사야 된다. 네가 기업 무를 자다. 그랬더니 이 사람 처음에는 산다고 해요. 그래, 내가 살게. 그랬더니 그러면 그날에 룻도 아내를 삼아야 되고 그 집안의 모든 것들을 네가 너에게 아기를 낳으면 그 집안에게 그 모든 재산을 돌려줘야 돼. 그랬더니 기업 무를 자가 아, 난 손해날까. 내가 돈 주고 샀는데 애기 낳으면 그 집안에 다 가져가고 우리 집안에 재산이 손해나니까 난 안 하겠다. 네가 다음 기업 무를 자니까 신발을 벗어주면서 옛날에 기업 무르기 싫어하면 신발을 벗어주고 그 집안에 신을 벗긴 자의 집안이라고 그랬어요. 신발을 벗어주면서 네가 그 기업 무를 자의 의무를 하라 하여 그 자리에서 보아스가 룻을 자기 아내로 삼고 엘리멜렉의 모든 소유를 자기가 산 것을 모든 사람 앞에 증명하였습니다. 주여 아버지, 오늘 이 저녁에 이 일이 벌어질지어다. 이 일이 벌어지기 원하시면 아멘. 룻이 드디어 보아스의 아내가 되어서 공식적인 선포를 하는 날입니다. 자, 이날 어떤 날과 같냐면 모세가 훈련받다가 떨기나무 가운데서 야! 너는 애굽에 들어가라. 어제까지 목동이었어요. 어제까지 양똥만 치우다가 어제까지 그냥 양만 쫓아다니다가 하나님의 딱 선포가 나니까 그날로 뭐가 됐냐? 영적인 지도자로서의 능력이 그날부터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마가의 다락방을 지난 베드로가 어제까지 어부였어. 예수님 만나고 삼 년 반 동안 따라다니다가도 바다에 가서 고기 잡다가 예수님 만나고 야! 너 예루살렘 떨어지지 말고 기도해라 하고 열흘 동안 기도하다가 성령이 딱 임하니까 성령이 임하자마자 예수님이 했던 것 같은 일을 베드로가 하게 됐어요.
그러면 지금 이 사장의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냐면, 누군가가 우리 주기쁨 교회 안에서 룻이 보아스를 만나서 보아스가 이제부터 너는 내 아내다 라고 선포하는 날이 온다는 건 내가 오늘부터 너를 사용하리라. 아, 그 말 듣기 원하시면 아멘. 그 말을 꼭 들을지어다. 들어야 됩니다. 그 일로 사용하겠다고 들어야 돼요. 네. 저도 개인적으로 이 날이 이 날이 네, 이 날이 저의 인생을 그날부터 뒤집어 엎었습니다. 똑같은 젊은 인생이었는데, 그냥 전도사였는데 하나님이 너랑 나랑 일하자 말 한마디에 그냥 뒤집혀버렸어요. 나는 여기 앉은 우리 모두에게도 같은 일이 일어나리라 생각하고요. 성찬을 하면서 떡을 떼고 피, 포도주를 나눌 때 이것은 내 살이다, 이건 내 피다라는 음성이 들으면 구원의 감격이 임하는 것이고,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럼 회개의 은혜가 임하는 것이고, 내가 너를 사용하여 주리라 이 말이 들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룻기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제가 한 삼 년 만에 한 것 같은데 이 년인가요? 이 년 전에 한 번 했나요? 룻기를 하면서 아, 이 사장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사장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주기쁨교회 이 열매를 맺을 것이다. 반드시 열매가 나올 것입니다. 왜? 선포했기 때문에 씨 뿌린 건 반드시 열매 맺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열매 맺는 오늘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